반갑습니다. 소방한국사 마무리 특강 이론 시간입니다. 제가 1강에서는 여러분 선사시대부터 시작을 해서 조선 후기까지 이론 강의를 압축, 요약, 정리를 좀 해드렸는데요. 그 내용 중에서 수록이 되지 못했던 근현대사 부분을 마무리 특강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하려고 합니다. 근현대사 부분은 여러분들이 많은 문제를 풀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출제 빈도수가 굉장히 높은 부분이죠. 그리고 많은 유형의 문제가 출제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절대 빠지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중요한 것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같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론 강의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국권 피탈 과정부터 제가 이렇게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가 갑신정변이 끝나고 난 이후에 우리나라 조선을 둘러싼 서양 열강들의 대립이 굉장히 거세졌죠. 뭐 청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내정을 간섭을 한다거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인 침탈을 하고요. 그리고 이 내정 간섭이 너무 도가 지나치다 보니까 우리는 러시아를 이용을 해서 러시아와 비밀 협약까지 체결을 하려고 하지만 물론 청의 간섭으로 인해서 실패는 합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남하를 하기 때문에 영국이 우리나라의 거문도까지 점령을 했던 그런 정말 서양 열강들의 대립이 제일 거셌던 시기였습니다. 그때 이제 육일준을 통해서 국외 중립 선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러일 전쟁이 발발을 하게 되는 거죠. 러일 전쟁은 일본이 먼저 러시아가 우리나라 인천항에 정박해 있었는데 그 러시아의 군함을 일본이 먼저 공격을 하면서 선전포고를 하게 되면서 러일 전쟁이 발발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을 한번 보시면 러일 전쟁이 발발을 함과 동시에 일본은 한일의정서를 체결을 합니다. 한일의정서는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전략적 요충지를 조선에 요청을 했는데 그때 이제 일본이 가져갔던 전략적 요충지가 바로 독도였죠. 그래서 독도를 일본이 시마네현 다케시마로 편입을 하고 이렇게 작전을 수행을 하려고 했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3국가 협상을 할 때는 반드시 일본의 승인이 있어야 한다라는 조약의 한일의정서를 2월 달에 체결을 하고요. 그 뒤에 1차 한일협약으로 고문정치라고 합니다. 외교고문으로 스티븐스, 그리고 재정고문으로 메가타가 들어왔는데 이 메가타 같은 경우에는 화폐정리 사업을 실시를 해요. 백동화를 제일은행권으로 바꾸게 되는 이 화폐정리 사업은 우리나라의 그 백동화를 일본의 제일은행권으로 전량 다 바꿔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실시하지 않았다라는 거. 화폐의 가치가 조금만 훼손이 되면은 50%밖에 책정이 안 되죠. 그것도 하나도 안 해줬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도 백동화를 바꿔주지 않았을 때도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런 화폐정리 사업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자본이 굉장히 큰 타격을 받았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스티븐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망발을 하게 되죠. 조선이라는 나라는 참으로 행복한 나라다. 이완용 같은 충신이 있어서, 그리고 이토 히로부미가 조선을 이렇게 감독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복받은 나라다라는 식의 정말 망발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후에 장인환하고 전명운에 의해서 스티븐스는 사살되기도 합니다. 자, 1차 한일협약을 체결하고 난 뒤에 이제 일본은 러일 전쟁에서 거의 승리를 할 수 있는 기점을 마련하게 되는 거예요. 1905년에. 그런데 이제 일본 입장에서 본인들은 예전에 청일전쟁이 있었을 때, 청일전쟁 기억하시죠? 청일전쟁, 우리나라 동학농민운동 일어났을 때 청일전쟁이 발발을 했는데, 그때 당시 일본이 승리를 하고 난 뒤에도 러시아와 프랑스하고 독일의 간섭으로, 삼국 간섭으로 인해서 요동반도를 못 가지고 갔단 말이에요. 그런 이제 본인들의 상처, 본인들이 생각한 그게 있어서 이때는 전쟁이 끝나기 전에 이미 서양 강대국들에게 물밑 작업을 합니다. 전쟁 끝나기 전에. 근데 전쟁의 승리는 거의 일본으로 넘어가요. 하지만 끝나기 직전에 미국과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체결을 하죠. 그리고 영국과는 영일동맹을 체결을 하고, 그리고 전쟁 끝난 뒤에 러시아하고 포츠머스 조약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뭐 내용은 여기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조선을 둘러싼 미국도 이제 간섭하지 않고요. 영국도 간섭하지 않고 러시아도 간섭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를 둘러싼 나라는 일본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일본이 1905년 11월 달에 2차 한일협약 을사늑약을 체결을 하면서 외교권을 박탈을 하고 통감부를 설치를 하게 되는 거죠.